지금부터 차량 운행일지 작성하는 방법을 영상으로 제작해 보겠습니다. 이것이 6월 달입니다. 이번 달이 7월이라고 보면 이게 바로 전달이 되겠죠. 전달의 차량 운행일지입니다. 자, 작성 방법을 볼까요? 사용자 매뉴얼인데 실제 이번 달은 7월, 다음 달은 8월, 저번 달은 6월이 됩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 엑셀은 어떤 분들이 사용하면 유용하게 잘 쓸 수 있는가 하면 자주 가는 AS 정기 방문, 거래처 관리, 이럴 때 법인 차량을 운행할 경우 같은 경로는 자동으로 거리가 산출이 되는 이런 엑셀입니다. 물론 처음 가는 경로 같은 경우에는 미리 처음 가는 경로는 다음 지도를 이용해 가지고 경로를 찾아서 거리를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사용하는 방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운행기록부 원본이 있습니다. 여기 원본, 이 원본을 복사해서 7월 달로 하나 만들어야 되겠죠. 요거를 복사하셔야 됩니다. 그냥 추가하지 마시고 원본을 복사하셔서 만들고, 주소록 DB에서 이번 달 처음 가는 곳이 있으면은 여기에서 입력을 해줘야 됩니다. 자, 처음 가는 곳이 있으면 여기에다가 입력을 해주시고 이제 작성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작성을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작성을 하고 난 다음에 7월분 운행일지를 이제 작성하고 운행거리가 안 나오는 것들이 있습니다. 안 나오는 것들은 카카오 맵에서 거리를 찾아가지고 입력을 해주고 다음 달에 활용할 수 있게 이것을 복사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작성된 원본은 이제 다 작성했어요. 원본은 그대로 저장해 두고, 그런가 하면 또 6월, 7월, 8월 계속 남아야 되기 때문에 제출용 파일을 만들려면은 파일을 다른 파일로 하나 저장을 해야 되겠죠. 그러고 나서 엑셀 서식이 있는 것들은 뭡니까? 값으로 변경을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저장하거나 7월달 같으면은 차량 운행일지 7월분 이렇게 해서 저장해서 제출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부터 시작을 해볼까요? 컨트롤 키를 누르고 누른 상태에서 끌어서 추가를 해주시고 이름을 7월로 변경을 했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작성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해야 될 내용은 이번 달에 처음 방문하는 곳이 있으면 이렇게 주소록에다가 등록을 해줍니다. 주소록 DB에다가. 자, 이번 과제를 이걸로 하라 그랬죠. 그래서 경기도 부곡동 172-2번지 주소 DB에 자, 이렇게 하나 넣어주시고, 또 여러분들은 뭐 이 주소가 아니니까 직접 입력해야 되겠죠. 자, 연습으로 이걸 할 겁니다. 신규 장소입니다. 주소록 DB에 두 곳을 넣어주고, 자, 이곳의 이름을 지정해 주면 됩니다. 여기에 부곡동 번지로 해도 되고, 이렇게 법인명이나 회사명에 넣어줘도 되겠죠. 그래서 부곡동 172-2 괴량리 618-2 거래처라고 할게요. 거래처. 여기에는 참고사항으로 적어주면 되겠죠. 자, 이번 달에 새로 간 곳이 있으면, 방문한 곳이 있으면 이렇게 두 곳을 넣어줍니다. 계속 누적이 되니까, 월별로 계속 누적이 되니까 한번 간 곳은 다시 입력 안 해도 되겠죠. 자, 다시 7월 달로 가서, 자, 주소 DB에 입력을 했고, 입력했습니다. 이제는 거리 환산표 6월달 전월의 5열 제로인 것, 6월달에서 5열이 제로인 것, 6월달에서 5열이 제로인 것. 자, 이건 뭔가요? 이거는 바로 이 거리 환산표에 등록이 안 돼 있는 곳입니다. 경로가 처음 가는 경로가 6월달에 발생을 했습니다. 다른 것은 여기 보시면은 서식이 들어있는데, 그죠? 예, 함수들이 들어있는데 이것은 함수가 없어요. 그냥 23 이렇게 직접 입력한 겁니다. 찾아가지고 다음 지도에서 자, 여기에서 여기까지 가는데 몇 킬로냐 직접 찾아서 넣어준 거라 이런 얘기죠. 그럴 경우에 전월에 이 제로로 표시되니까 7월 달에는 제로로 되어 있는 것들을 모두 복사해서 거리 환산표에 넣어줘야 되겠죠. 바로 그 얘기입니다. 이 얘기가. 자, 넣어줘 볼까요? 6월 달에서 제로로 되어 있는 것 두 곳을 선택 컨트롤 C로, 자, 컨트롤 C 거리 환산표에 가가지고, 자, 여기에서 그냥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고 선택하여 붙여넣기 값, 서식을 그냥 가져오면 안 되겠죠. 함수를. 그래서 여기서 값으로 복사를 하면은 이렇게 추가가 됩니다.
6월달에 어떻습니까? 6월달에 미리 작업을 해둬도 됩니다. 자, 이제 1로 바뀌었죠. 우리가 0이라는 거는 이렇게 처음이라는 거, 처음 가는 경로이기 때문에 6월달에는 0으로 나왔지만은 이제 7월달에는 이것을 입력을 하면은 두 곳을 방문하게 되면 거리가 자동으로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처음 방문하는 경로는 다음 달에 사용하기 위해서 또는 전번 달에 0으로 되어 있는 것들을 복사해서 어디로? 거리 환산표에다가 넣어줘야지 구의동 2-11에서 삼정상사까지 가는 이 경로는 23km, 삼정상사에서 회사까지는 22km가 됩니다. 자동으로 나온다는 얘기죠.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했고 이제 운행일지를 작성을 해 보겠습니다. 차량 번호 입력해 주시고 7월달이면은 7월달, 8월달이면은 8월달 넣어주면 되겠죠. 첫 줄만 넣어주면은 쭉 그대로 갑니다. 자, 7월달이니까 7, 3일부터 시작하면은 3일, 그죠? 중간에 한번 바꿔주면 되겠죠. 예를 들어 이쯤에서 4일이다 이렇게 바꿔주면 됩니다. 3일부터 좋습니다. 처음에 7월 3일 날 어디부터 출발했느냐? 자, 이 리스트는 어디에서 나오는가 하면요. 이 리스트는 주소록 DB에서 나옵니다. 주소록 DB에서 이 리스트는 주소록 DB에서 쭉 그대로 나옵니다. 선택, 회사, 자택, 공릉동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자, 여기 눌러보시면은 선택, 여기에 선택, 회사, 자택, 공릉동 이 순서대로 나오죠. 만약에 여기를 찾기가 불편하면은 여기를 sort를 시켜주면은 이 순서대로 그대로 나옵니다. 볼까요? 순번 전혀 문제 없습니다. 아무렇게나 해도. 이렇게 해서 여기를 데이터 sort를 안 해도 됩니다. 찾기가 불편해서 저는 sort를 해놓고 보겠습니다. 정렬, B열, 오름차순, 내림차순 어떻게 해도 상관없겠죠. 자, 이렇게 해놓고 그러면 이제 공릉동부터 나오겠네요. 7월 가보면은 어떻습니까? 공릉동 나오죠. 이렇게 출발지가 저는 집이니까 예, 자택 해놓고, 자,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도착지 역시 주소록에서 나옵니다. 이렇게 도착 첫 방문지가 공릉동이다. 그렇죠? 23km 이렇게 나왔죠. 자택에서 공릉동은 23km. 어디에서 나왔죠? 거리 환산표에서 자택에서 공릉동은 한 번 방문한 적이 있습니다. 한 번 이상. 그래서 23km가 나오는 겁니다. 이렇게. 자, 공릉동에서 어디로 갈까요?
공릉동에서 순서, 이게 가나다 순으로 되어 있으니까 구의동으로 갔습니다. 구의동. 자, 이거는 바로 여기 자동으로 나오죠. 구의동 갔으니까 57km. 구의동에서 삼정상사로 가볼까요? 삼정상사 23km. 삼정상사에서 다시 어디로 가볼까요? 도곡동으로 가보겠습니다. 도곡동. 삼정상사에서 도곡동은 한 번도 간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는 0으로 나왔죠. 이렇게. 이런 경우에는 찾아줘야 됩니다. 다 작성하고 난 다음에 한꺼번에 찾아줘도 됩니다. 도곡동에서 이번 달 처음 방문하는 어디였죠? 부곡동 172 방문했고, 자, 여기서 처음부터 작성하지 않고, 이게 뭡니까? 주소 DB에 작성하지 않고, 자, 여기 미리 넣어놨는데, 하다 보니까 없어요. 지금 입력해도 상관없습니다. 그렇지만 여기 가능하면 이렇게 sort를 시켜놓고 하면 찾기가 좋겠죠. 구의동, 도곡동, 부곡동 이렇게. 부곡동에서 어디로? 괴량리 618번지로 갔습니다. 이런 곳은 지금 한 번도 방문한 적이 없는 장소죠. 경로입니다. 장소는 같지만은 부곡동에서 간 적은 없었어요. 한 번도. 이런 것들은 다음 지도에서 찾아 넣어줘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괴량리에서 이제 어디로? 회사로, 회사, 자택으로 갈까요? 바로 퇴근. 좋습니다. 퇴근. 다 없어요. 그죠? 자, 여기서 회사로 갔다가 회사에서 자택으로 갔습니다. 회사에서 자택은 있죠. 있으니까 나옵니다. 자, 이번 달에 요거는 이제 찾아줘야 됩니다. 거리를. 뭐 찾아주는 것은 다음 지도에서 해보겠습니다. 여기다가 다음 지도, 다음 지도 이렇게 하고 카카오맵 길찾기로 들어갑니다. 길찾기에서 어디에서 어디까지죠? 길찾기에서 이 주소를 입력을 해줍니다. 7월달 어디에서? 부곡동 172에서 계량리 618까지니까 지도에서 자, 이렇게 하고 엔터. 자, 여기에서 한번 입력한 적이 있네요, 제가. 자, 이렇게 찾아주면 22.4km가 나옵니다. 22.4km.
22 어디죠? 부곡동에서 여기까지 22.4km 이런 거는 수동으로 입력을 해줘야 됩니다. 이렇게 수동으로 22.4km인데 약 10% 정도 뭐 유턴할 때도 있고 길을 잘못 들어설 수도 있으니까 25km 정도 지정해 줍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다 이렇게 찾아서 입력을 해주고, 예를 들어서 뭐 45km다, 12km다, 40km 이렇게 입력을 했습니다. 이제 쭉 이런 식으로 다 입력을 해줍니다. 이제 자, 여기에 총주행거리 전월 누적을 입력을 해줘야 되겠죠. 여기다가 6월 달에 자, 누적 요거를 지정합니다. 이렇게. 그러면 다 됐죠. 자, 이제 제출용 파일을 만들어야 되겠죠. 이 파일은 그냥 그대로 저장을 해 두시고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기 7월 또는 여기서 선택하면 되겠죠. 7월로 저장을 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자, 이 내용들이 이제 필요 없는 거죠. 자, 그런데 지금 지우면 안 됩니다. 지금 지우면은 이 서식들이 그죠? 안 되겠죠. 그래서 이 전체를 자, 여기를 클릭하시고 컨트롤 C, 다시 오른쪽 여기에서 컨트롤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고 그러니까 선택하여 붙여넣기 값을 붙여넣는다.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하고 나서 이제 불필요한 것들은 지워버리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까지는 다 필요 없는 것들이죠. 자, 이렇게 해서 내용 지우기 지우고, 자, 여기도 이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이제는 얘들을 자, 여기서 Shift 누르고 작성 반복까지 오른쪽 버튼 모두 삭제 됐죠? 이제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기, 그냥 그대로 저장하면 되겠죠. 이제는 자, 파일 저장하고 이 파일을 제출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자, 차량 운행일지 작성 방법을 엑셀 파일을 차량 운행일지 엑셀 파일을 받아서 차량 운행일지를 작성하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사용 방법은 동영상을 봐도 되고 이 매뉴얼을 보시면은 동영상과 이 순서를 쭉 보시면은 이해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엑셀 조금 사용하시면은 얼마든지 원하는 대로 바꾸어서 사용하실 수도 있겠죠. 감사합니다.